활용해서 값을 구하는 건데요. 어, 전체의 길이가 주어졌다라고 생각하고 보겠습니다. 여기에 A라는 점이 있고요. 여기 B라는 점이 있어요. 얘가 A고 얘가 B예요. 그럼 여기에 있는 어, 길이를 한번 구해봐라. 선분이죠. 선분 에이비 길이를 구하세요 라고 하잖아요. 첫 번째로 에이비 길이를 구하세요 하면은 길이는 차를 구하면 되거든요. 거리이기 때문에 차이예요. 그래서 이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주시는 거죠. B에서 A를 빼야 이 길이가 나옵니다. 여기에 딱 중간을 P라고 잡아볼게요. 그리고 P라고 하면은 이 P는 어떻게 구하느냐. 문제에서 이 에이피 길이를 구하라고 했다고 쳐보세요. 에이피 길이를 구하시오 라고 하면은 에이피는 딱 절반이거든요. 이거의 절반이잖아요. 그래서 비 마이너스 에이에 이분의 일을 곱해주시면 됩니다. 절반이다 라고 해서 에이피 길이를 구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P의 좌표를 구하세요. 이 좌표는 얼마입니까? A와 B로 표현해보세요 라고 하면은 이 P라는 점은요, A에서 더하시면 돼요. 얼만큼을? 이만큼 간 걸 더하시면 되는 거잖아요. A에서 이만큼을 더하자. 근데 이만큼이 바로 얘거든요. 이 거리가 이거예요. 그러니까 A라는 점의 좌표에서 이만큼은 오른쪽으로 간 거니까 A에서 이분의 일 비 마이너스 A를 더하자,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는 것이고요. 아니면 오히려 빼도 되죠. B에서 이만큼을 뺀다. 근데 이 거리가 똑같거든요, 얘랑요. 에이피나 피비나 똑같아요. 왜냐면 내가 중점을 잡았기 때문에, 딱 정중앙을 잡았기 때문에 에이피랑 비피랑 길이가 똑같다. 따라서 B에서 이 길이를 빼도 돼요. P 좌표는. B에서 이 길이 이분의 일 비 마이너스 A를 빼겠다 라고 문제를 푸시면 되는 거죠. 하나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이가 있고 십사가 있어요. A라는 점, B라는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물어보겠죠. 선분 에이비 길이는 얼마예요? 이 길이를 알려주세요 하면은 어떤 분은 두 개를 더해서 십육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얘에서 얘를 빼셔야 돼요. 그래서 에이비의 길이는 십사에서 이를 빼가지고 십이다 라고 하면 되고요. 이 중간에 만약에 P가 있어요. 길이는 같다. 그러면 이 P좌표는 어떻게 구합니까? 아니면은 에이피 길이 먼저 보도록 할게요. 에이피 길이 구해주세요 라고 하면은 이 에이피는 중간까지의 길이기 때문에 아까 요거의 절반이죠. 십이의 절반이다 해서 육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궁금한 건 이 P의 좌표는 어떻게 되나요?
라고 하면 P의 좌표는 일단은 이에서 이에서 육만큼을 간 거죠. 이만큼을 육만큼을 오른쪽으로 갔거든요. 그래서 이에서 육만큼 오른쪽으로 갔다 라고 해도 되고, 아니면 십사에서 육만큼을 뺐다 라고 해도 되는 거죠. 십사에서 육만큼을 뺐다. 둘 다 답은 같고요. 모두 팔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 등분을 했지만 삼 등분도 있을 수 있잖아요. 삼 등분 한번 해보면은요. 어이구, 파란색. 여기에 A가 있다. 여기에 B가 있어요. 삼 등분을 정확하게 해가지고 피큐라고 칩시다. 네, 지금 삼 등분이 된 거예요. 그러면 이 좌표를 A라고 놓고 이 좌표를 B라고 놓고 이 좌표를 P, 이 좌표를 Q라고 잡을게요. 그러면 에이비 길이는요. 삼 분 에이비 길이를 구해보세요 라고 하면은 이거는 길이니까 차잖아요. 쭉 해가지고 B에서 A를 빼면 되겠습니다. 두 개를 빼면은 그때 길이가 나오게 돼요. 길이는 차라는 걸 잊지 마세요. 그 중에서 삼 등분을 했단 말이야. 그림은 좀 삼 등분이 아닌 것 같습니다. 내가 너무 대충 그렸나 봐요. 다 똑같다 생각하고, 그러면 이 번 에이피 길이를 구해보세요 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이 비 마이너스 에이의 삼분의 일만큼만 가면 되는 거니까 비 마이너스 에이의 삼분의 일이다 라고 하면 되는 것이고요. 만약 P의 좌표를 구해보세요 라고 했어요. 이 좌표를 구해보세요 라고 하면 P의 좌표를 구하자 하면은 요 A에서 요 길이만큼을 더해주면 되겠죠. 이 길이가요, 요거거든요. 그러니까 A라는 좌표에서, A라는 좌표에서 한 칸만큼을 더하자 라고 해도 되는 것이고, 아니면 B에서 이 길이를 두 칸을 빼도 괜찮은 거죠. 자, 그렇게 구할 수도 있긴 하겠네요. 자, 네 번째로 Q의 좌표를 구해보세요 라고 했어요. 이 좌표는 어떻게 되나요? 라고 하면은 Q의 좌표는요, A에다가 요거를 두 번, 두 번 더해주시면 되는 거죠. 한 번 더해서 안 되고 두 번 더해야 되는 거니까 A라는 점에서 Q라는 좌표는 A라는 점의 좌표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거보다 삼분의 일 곱하기 B 마이너스 A 요거를 몇 번? 두 번 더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걔를 더해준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얘는 한 번 더 하는 거고요. 그런데 이쪽은 이거를 두 번 더 해주시는 겁니다. 왜냐면은 한 칸, 두 칸 가는 거니까요. 아니면 B에서 빼도 돼요. B에서 한 칸을 빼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또 표현하면 B에서 삼분의 일 B 마이너스 A를 그냥 빼겠다. 이렇게 해도 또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한번 예를 들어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A가 있고요. 얘가 B가 있어요. 얘를 삼 등분 하였습니다. 얘가 이고 얘가 십사로 갈게요. 첫 번째 일 번 선분 에이비 길이를 구해보세요 라고 하면 에이비 길이는 요건데요. 십사에서 이를 뭐 해야 될까요? 더하면 안 됩니다. 빼셔야 돼요. 길이는 차다. 아하, 십이 센티미터가 되겠구나. 그 중에서 삼 등분한 첫 번째 점을 Q. 아, 뭔 소리야. 그래도 차례대로 해야 되겠죠? P라고 먼저 잡습니다. 얘를 P, 얘를 Q 잡아. 그럼 에이피 길이를 구할 수 있습니까? 에이피 길이는 아까 요 전체 십이의 삼분의 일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Q의 좌표를 물어봤어요. 이거의 좌표를 구할 수 있느냐, 얘는 얼마냐 라고 하면은 P라는 점의 좌표는 이에다가, 이에다가 요 거리 사를 더해주시면 되는 거죠. 따라서 육이래요 라고 할 수 있는 거고, 그럼 Q의 좌표를 구할 수 있나요? 라고 하면은 Q의 좌표 Q는 이에다가 사를 두 번 더하는 거예요. 꽁꽁. 이에다가 사를 두 번 더하겠다. 그럼 이, 팔 더하니까 십이 되고, 아니면 십사에서 빼도 되죠. 십사에서 사만큼 왼쪽으로 오겠다 라고 해서 십사에서 사만큼을 한 칸을 빼도 답은 똑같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수직선에서 두 수를 나타내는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그런 점이 나타내는 수가 얼마입니까? 점 가운데 있는 수가 얼마입니까? 를 물어본 거거든요. 그럼 수직선을 그려서요. 왼쪽에 마이너스 사분의 삼, 오른쪽에 이분의 일이 있는 거예요. 여기를 에이비라고 합시다. 그러면 길이를 구할 수 있거든요. 에이비 길이는요, 두 개를 더하는 게 아니에요. 큰 값에서 작은 값을 빼서 그 차이가 얼마큼 나는지를 보셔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에이비 길이를 구해봅니다. 에이비 길이는 얘랑 얘랑 얘에서 얘를 빼야 되니까 이분의 일에서 마이너스 사분의 삼을 빼는 거예요. 음수여도 상관이 없고 양수여도 상관이 없어요. 무조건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빼시면 됩니다. 그럼 빼기 빼기니까 오히려 더하기가 돼가지고 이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삼이 되거든요. 사분의 이예요. 사분의 이에다가 사분의 삼을 더하니까 사분의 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이 길이는 사분의 오다 라는 거 알았고, 그러면 같은 점으로부터 있으려면은, 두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으려면은 정중앙에 있어야 되거든요. 이 점의 좌표가 얼마입니까를 알기 위해서는 요 길이를 구하셔야 돼요. 요 길이는 이 길이에 이분의 일 곱하시면 되거든요. 절반이거든요. 그래서 이 점을 P라고 잡아놓고 우리는 구합니다. 두 번째 에이피 길이를 구해보겠다. 그럼 에이피는 사분의 오의 절반이거든요. 그래서 사분의 오의 절반이 돼서 팔분의 오가 돼요. 그럼 세 번째로 P의 좌표를 구해보세요 라고 하면은 이 P라는 점은 마이너스 사분의 삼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가 팔분의 오만큼 떨어져 있는 거잖아요. 팔분의 오만큼 간다. 마이너스 사분의 삼에서 오른쪽으로 팔분의 오만큼 더 커지면 된다 라고 풀어도 됩니다. 그럼 얘가 마이너스 팔분의 육이고 더하기 팔분의 오니까 손해가 더 커요. 마이너스 팔분의 일이다. 해서 정답은 이 번이 되는 거죠. 이렇게 풀어도 되고요. 첫 번째 방법. 두 번째는 그냥 평균을 구하는 거예요. 우리가 영어 수학 평균 내듯이 얘네 둘을 더한 다음에 나누기 이를 하는 거죠. 정중앙에 있는 건 그렇거든요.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있고요. 여기에 이분의 일이 있어요. 그러면 너랑 나랑 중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을 구해보세요 라고 하면은 정중앙에서 만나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평균이라고 생각해도 돼요. 그래서 평균으로 구하면 더 용이합니다. 두 번째 방법을 설명해드리면 얘랑 얘랑 더해요. 마치 영어랑 수학 평균 내듯이 마이너스 사분의 삼하고 더하기 이분의 일을 합니다. 그 다음에 나누기 이를 해주면 되거든요. 그러면 통분해서 마이너스 사분의 삼 더하기 사분의 이 한 다음에 나누기 이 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고요. 거기다가 나누기는 곱하기로 고쳐서 역수 해주면 마이너스 팔분의 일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거든요. 두 번째 방법이 훨씬 더 간단해요. 강추입니다. 이렇게 두 번째로 푸는 것도 괜찮죠. 딱 중간일 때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을 구할 때는 이렇게 구하는 것이고, 이게 삼 등분 될 수도 있고 사 등분 될 수도 있으니까 또 이런 방법도 당연히 첫 번째 방법도 알아놓으셔야 되겠습니다.